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플라즈마 코인입니다. 어, 지금 플라즈마 코인 같은 경우에 보시면 계속적인 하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어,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됐을 때 굉장히 좀 하락이 크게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고점에 진입을 하셔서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이 연락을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 어, 추가적인 반등이 좀 이어질 수 있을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들 전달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먼저 제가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건데요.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거고, 플라즈마 코인 같은 경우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나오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결국엔 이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어, 이전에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플라즈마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제 백오십칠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어, 결국에는 이제 칠백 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정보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라고 해당 정보 제가 무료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이구이 팔공이공 문자로 플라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이거 여러분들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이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문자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해당 정보대로 변동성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어렵게 구해왔고요. 어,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세력들이 들어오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제가 이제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최대한 빠르게 받아가시려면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 보는 즉시 이제 플라 남겨놓으시면 어, 제가 바로 발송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제가 오늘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들어서 두서없이 좀 말을 했는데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어, 제가 과감하게 세력 정보들 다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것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한테 딱 오 초만 이제 시간 내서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